고구마 이분은 하, 너무 매너가 없는 게 아닌가? 오히려 사정수가 이미지 개선은 됐습니다. 자기 한 몸 희생해가지고 사정수 이미지 개선한 거라면 성공이었지만 냉정하게 평가해드릴게요. 로쇼가 지금 고구마 육현숙 객관적으로 평가해드리면 유튜브 망했어요. 잘 안 유튜브가 일단은 자기 유튜브도 아니고 스튜디오랑 같이 했는데, 그러니까 깔아주 자기가 메이킹한 게 아니라 메이드된 환경에서 갔는데도 잘 안 됐고, 그리고 에스비에스 플러스에서 초기 기수라고 육현숙 고구마를 밀어줬었는데 그것도 잘 안 됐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지금 어쨌든가 연예인병 걸릴 시간이 없어요. 육현숙은 연예인병 걸릴 시간이 없습니다. 연예인병 걸리는 건 좋은데 이 길과 안 맞아요. 인스타그램에서 그래서 파리피플에서 성공했냐, 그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지금 이 말투 자체를 로쇼가 늘 지적을 했는데 육현숙이 생각보다 외모는 굉장히 괜찮아요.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말투 자체가 사람을 내려다보는 말투. 아, 뭐 되나요 혹시? 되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로쇼는 되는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사람을 내려다보는 말투는 오히려 지금 사정수에게 고마워해야 돼요. 누구? 누가? 육현숙이. 지금 육현숙이 이럴 때가 아닙니다. 육현숙이 이럴 때가 아니에요. 이러면 안 되죠. 그리고 지금 카드를 안, 지갑 안 가져왔다는 것도 아니, 핸드폰으로 식당에 계좌 송금하면 되죠. 왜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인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시 말하지만 용량이 없어서 자기는 영상 찍는데 용량이 없다라고 합니다. 아, 이것도 너무 매너가 없어가지고 이거 이래가지고 되겠나요? 사실은 사정수도 육현숙에게는 상향호언인데 이거 지금 육현숙 때문에 시청률 떨어지는 소리 여기까지 들립니다. 그리고 방송국은 이미 이렇게 성과가 없는 사람에게 당연히 기회를 주지 않아요. 거의 이제 이게 마지막 기회인데 이걸 살려야죠. 뭐다? 당연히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러브라인 만들어야죠. 이거 어쩜 좋지? 이분? 혹은 이제 이미지라도 개선해야 되는데 이미지 개선이요. 이미지. 지방 사람들은 이미지 개선을 되게 중요시하죠. 육현숙이 이럴 때가 아니에요. 아니면은 샵에서 관리라도 받고 나오고 또 자기 고집은 있어가지고 대체 머리 색깔은 왜 이렇게 하고 나온 거지? 제발 좀 샵에서 관리 좀 받아라. 이분 진짜 왜 이러는 거죠? 뭔가 이영지 플러스 이효리 느낌의 걸 크러쉬를 구현하려고 하는 건 알겠는데 일단은 이영지도 아니고 이효리도 아니에요. 그분들은 성공하신 분들입니다. 성공하신 분들이 일부러 망가뜨리는 거라 지금 고구마는 망가뜨릴 여유가 없어요. 성공한 다음에 망가뜨리는 게 보통 방송계의 공식과도 같은데 망가뜨릴 것도 없는데 왜 갑자기 망가뜨리기 시작하는 거죠? <laughs> 제발 좀 진짜 연예인 유튜브가 사람 여럿 망쳐놓았다. 연예인병 걸린 것 자체가 진짜 보기가 힘들 정도예요. 진짜로. 다시 말하지만 왜 로쇼가 이러는 게 아니라 뒷기수한테 미안한 줄 알아야 된다. 왜냐하면 어쨌든간 육현숙 고구마가 공중파 프로그램 맡아가지고 망해버리는 바람에 뒷기수는 공중파 프로그램 단독 프로그램 맡지도 못하고 있죠. 자기가 노력하지 않는 이상. 이거는 사실 사정수가 육, 고구마 현숙을 조금 너무 좋게 봐준 것도 있어요. 품앗이 천국도인데 이거 솔로지옥에서 흔히 나오는 그림이기도 하죠. 품앗이 데이트예요. 이런 거는 좀 자제해야 된다. 아니 대체 연애 프로그램 목적이 연프 나와가지고 자기 진행병 걸린 건 알겠는데 정말 이러면 안 됩니다. 로쇼가 좀 에어컨 좀 더 시원하게 하고 올게요. 이러면 안 되죠. 아 정말 이분들 왜 이러는 건지. 이건 아니죠. 사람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선이 있는 건데 선을 무슨 선? 매너, 매너. 미국어로 매너, 매너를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거, 앞으로 방송에서 볼 일은 없을 것 같지만 이 방송각도 생각보다 못 잡기는 했어요. 뭔가 재미라도 주던가. 어쨌든 러브라인이 자기가 생각하기 힘들다고 하면은 최대한 열심히 뭔가 액션을 통해 가지고 방송각이라도 잡아야 되는데 방송각도 못 잡았어요 사실. 오히려 사정수가 방송각을 잡으려고 도와주는데 뭐 품앗이 데이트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간 연애 프로그램에서 경쟁에서 밀린 사람들이 어쨌든간 분량을 잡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은 흔하게 나타나니까요. 근데 다시 말하지만 그러한 노력 도 사실 제대로 안 들어갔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사람이 불성실하다 이런 식으로 어필이 되면은 안 돼요. 진짜로. 열심히 뭐 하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근데 불성실하면 안 되는데 너무 불성실한 게 보여줘가지고 이거 지금 제작진이 보기에도 이 사람 왜 이러지? 이분이 자기 유튜브는 아니지만 스튜디오 방송 채널이라 초기 에스비에스 플러스가 잘 돼가지고 지금까지 고정 진행을 맡으면은 로쇼가 이 말을 안 하겠는데 지금 <laughs> 그 초반에 날려먹은 기회 가지고 혹시 연예인병 걸리고 있으면 진짜로 좀 고쳐야 됩니다. 왜 고쳐야 되냐면 다시 말하지만 이영지 이효리가 아니에요. 누가 고구마 현숙은 지금 이영지 이효리를 따라할 지금 그런 여유가 없습니다. 뭐 하자는 거죠 지금? 물론 이제 초기 기수들끼리 많이 모이고 서로 친목을 한 건 알겠어요. 근데 친목하는 거를 시청자들이 안 좋아한다니까요. 아니 왜 방송국에게 찍힐 행동을 왜 하는 거지? 방송국 사람들 이거 보고 진짜 답답해가지고 그나마 좀 옛 정 때문에 분량을 잡아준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서 빠이빠이입니다. 어디랑? 미디어랑 빠이빠이. 로쇼가 딱 솔루션 드릴게요. 이제 공장 가가지고 공장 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이게 지금 마스크랑 바디가 문제가 아니에요. 생각보다 바디도 되게 비율이 좋고 괜찮은 사람인데 계속 자기가 어울리지 않는 옷을 입으려고 하니까 이거는 진짜로 자기의 진로랑 자신의 컨셉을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 그리고 고구마도 좀 이제는 없, 없애야 되고 자기가 답답한 이미지로 가고 싶다라고 하면 고구마가 맞는데 진행이 전혀 안 되고 있어요. 뭐가 연애 프로그램에서 진행이 전혀 안 되고 있고 그냥 초창기 기수 운빨로 그냥 들어가가지고 그 출연자라는 이름 달고서 여태까지 방송국이 그냥 불러준 거지. 당연히 불러줄 수 있죠. 그럼 거기서 기회를 잡아야 되는데 방송 각도 못 잡았고 연프 러브라인 각도 못 잡았는데 지금 어쩌자는 건지. 다시 말하지만 시청률 떨어지는 소리 여기까지 들립니다. 나솔사계가 지금 노잼이라고 소문난 데는 이 엄청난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로쇼가 피디였으면, 남경 피디였으면 이거 진짜 고구마 바로 첫 회 때 시청률 떨어지는 소리 듣고 그냥 다 날렸을 텐데 진짜로 제작진이 양반입니다. 왜냐? 그래도 넣어줬으니까. 분량을 넣어주니까 정말로 이게 로쇼는 진짜로 고구마 육현숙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육 기 전체가 지금 육현숙 빼고서는 다 시집을 갔기 때문에. 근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죠? 무엇을 하는가는 시비 거는 말투니까 로쇼가 그 말은 자제하겠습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지금 이렇게 답답하게 할 거죠? 물론 장점은 다시 있지만 어쨌든 간 외모는 좀만 개선하면 되는데 일부러 망가뜨린다는 작전은 알겠어요. 어디서 이제 보고 왔겠죠. 근데 이제 사정수가 로쇼 생각에는 사정수가 처음에는 좀 이상하게 보였는데 오히려 사정수가 방송각을 그나마 잡으려고 어쨌든 노력을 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품앗이 데이트긴 하지만 그걸 안 받아주기 시작하니까 흐름이 빵빵 끊기고 흐름이 끊기는데 어떻게 지금 사람들이 채널 돌리게 생겼는데 흐름을 끊어놓으면 어떡하죠? 나 진짜 <laughs> 이분 일단은 방송과는 맞지 않으시는 분이 진짜로 너무 답답해가지고 뭐 더 이상 말할 것도 없겠지만 로쇼 말이 진짜 너 유튜브 그냥 출연자들 악담하는 채널이잖아 하면은 한번 남규홍 피디한테 카톡 보내가지고 감독님 저 어땠나요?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제 떨이 안 날아가면 다행이다. 이거 지금 다시 말하지만 흐름이라도 전개시키려고 사정수가 노력하는데, 그리고 사정수가 되게 좀 괜찮은 사람이에요. 감수성도 풍부하고, 거기다가 대고서 이제 자기 살겠다고 육현숙은 이제 자기가 좀 물론 도도해 보이고 싶었겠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뭐 안 가져왔는데 뭐 아닌데? 그리고 특유의 말투, 그래요? 말은 방방 뜨면서 그런 말투로 하면은 지금 벌써부터 건방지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아니면 그냥 얌전하게 직장을 다니시던지, 왜냐하면 직장에 다녀서 다시 한번 사회화를 한번 이뤄보던지, 진짜로 자기 스스로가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스스로를 위해서. 그리고 육현숙은 오히려 조금 자기 이런 진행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고 그냥 외모만 샵에 가가지고 삼십만 원짜리로만 갖고도 어차피 방송을 잡아줄 만 그러한 기본 본판은 되어 있어요. 그거를 자기가 계속 거부하고 뭔가 자기가 그게 아니라 진행으로서 자기 자신을 돋보이겠다 이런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으니까 오히려 진행이 더 안 되는 겁니다. 어쨌든간 나솔사계 제작진들도 여기 협찬받고 갔기 때문에 지역 홍보를 하려고 이 바닷가 장면을 찍으려고 했는데 제 핸드폰 용량을 채우기 싫어서요. 그럼 공장 가세요. 농담 아닙니다. <laughs> 공장을 로쇼가 비하하는 것도 아니에요. 아, 여기 출연하고 싶은 사람들 많습니다. 제발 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양보해라. 잊혀지려면 혼자 잊혀지세요. 제발. 뒷기수한테 피해주는 겁니다. 왜냐? 아니 자기가 단독 프로그램 맡았다가 망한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지. 망해도 좋습니다. 거기서 자기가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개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자 다시 한번 부른 거지. 진짜로 육현숙이 없어서 이 세상 사람들이, 시청자들이 육현숙을 기다리지 않아요. 채널 돌립니다. 나오면 채널 돌리는데 지금 제작진들 촌장 엔터테인먼트 파산하게 만들 일 있나요? 진짜로 너무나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식으로 피해를 주면 안 됩니다. 다시 말하지만 어떤 피해? 불성실. 이런 모습 보여주면 진짜 안 돼요. 이거는 진짜 난 회사 생활 어떻게 했는지 진짜 궁금한데 이러시면 진짜 안 됩니다. 큰일 나요. 물론 이제 겉으로는 사람들이 사회생활하면서 너무 잘 나왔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진짜로 믿으시는 분들은 속으로는 로쇼보다 두 배, 세 배 쌍욕 갈기고 있을 겁니다. 그런 취급을 당하기 전에 자기가 조금 뭐다? 적극적으로 임해야 된다. 뭐든지 주어진 기회에, 뭐 어차피 이제 끝났습니다. 육현숙 어차피 이거 끝으로 방송은 못 볼 것 같은데 방송국 사람들이 안 불러줄 거니까요. 진짜로 혹시나 자기가 여기서 깨달아가지고 다시 방송을 나간다라고 하면은 자기 모니터링을 좀 해봐야 돼요. 보니까 모니터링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자기가 어떤 식으로 카메라에 비춰주고 시청자들이 어떤 식으로 파악을 하는 건지, 이런 식으로는 진짜 안 됩니다. 아, 정말로 그냥 공장 가는 게 정답일 수도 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자기에게 어울리는 옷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계속 뭐 이 안 되는 셀러브리티의 삶을 붙잡고 있는 것도 마치 송포황태자 로쇼같이 누구나 다 황태자가 되고 싶어 하지만 자기가 어울리는 옷이 있는 것이다. 근데 육현숙은 로쇼 생각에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좀 자기가 오히려 소박하게 돌아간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방송 가게 기회가 다시 올 것 같은데 지금 이 상태로는 정말 안 됩니다. 일반적인 연애와 결혼 상품성 측면에서도 그렇고 방송에서 불러주는 방송 출연진으로서의 가치도 그렇고 굉장히 지금 위태로운 상황이다. 정말로 평판을 유지하기가 어렵다. 이래서.